삼십 번, 십 번.
여덟 쌍 맞추셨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네, 추월했죠.
성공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예.
세 번째 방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 일단 내부터 먼저 가는 게 우선이었죠, 일단 그때는. 뭐 일 등 할 자신이 있었어요. 제가 제일 빠르고 들고 뛰면은 제일 먼저 들어갈 수 있겠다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하다 보면 누가 더 빨리 요령을 터득하냐 싸움이기 때문에 자신이 있었어요.
앉아요, 앉아요, 앉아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앉아, 앉아, 황대리 앉아. 황대리 앉아, 앉아.
네, 저, 저, 할 말이.
앉아, 앉아, 앉아.
어이 새끼! 아직도 안 그만뒀어? 여기가 어디라고 끼어와 이 새끼야 끼어오기를! 부장님 그래도 회식인데.
와, 앉아, 앉아, 야, 황대리 앉아, 앉아.
네, 저, 저, 할 말이.
앉아, 앉아, 앉아. 어, 아야야야야, 저기, 저기. 와, 앉아, 앉아, 야, 황대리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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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야, 황대리 앉아, 앉아.
네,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신이.
할 말이.
빨리 앉으세요.
아, 앉아, 앉아.
김응수 배우님도 계시고 이래가지고 깜짝 놀랐죠. 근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거. 일단 앉아라 하고 뭐 술 따라주시고 막 이러시니까 그 이제 유혹의 방 딱 보면은 왠지 뭐 술 유혹할 것 같은 그런 방인 것 같아가지고 뭔가는 있을 것 같은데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예.
아이고, 아니 신이
예.
야, 너 뭐야?
앉아, 앉아, 앉아.
야, 찻잔을 어?
아니 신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아유, 앉아. 야, 앉아.
아니,
빨리.
이제 야, 하늘 앉아, 일단 앉아, 앉아, 앉아,
예, 할 말이 좀 있어가지고.
앉아, 앉아, 빨리.
일단 앉아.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앉아.
예.
자, 우리 검배, 검배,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그래, 자, 그러면, 어, 우리 승차장.
야, 자, 아니 거기 저, 저, 잔, 잔, 잔 들어.
어, 승차장, 뭐.
잔 여기 여기 여기.
저, 저 다 따라와 줘.
약을 먹고 있어가 물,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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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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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러지 말고.
예, 한약,
진짜 오늘 같은 날.
아, 빨리, 빨리.
자,
아, 예.
자, 우리 황차장, 예, 오케이.
자, 건배사.
솔직히 유혹되는 건 한 개도 없었죠. 그냥 먹고 싶다는 생각은 되지 않습니다. 예.
자, 건배사 한번 할게요. 건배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야, 문화상사 달리자 고, 고 같이 하면 돼.
뭐, 고 같이 하면 돼.
자, 문화상사 달리자.
고!
자, 쫙. 자, 우리 우리 물레방아 쫙 좋아. 자, 쫙. 자, 우리 우리 물레방아 쫙 좋아.
하고 딱 한 잔 먹으면 멋진데 이런 생각했죠.
자, 우리 우리 물레방아 쫙 좋아. 물레방, 아이 그러지 말고, 그러지 빼지 말고 이런 자리 빼는 거. 아이 그러지 말고, 그러지 빼지 말고 이런 자리 빼는 거 아니야.
야, 술은 먹고 자자. 뭐, 엄마 황스럽지 않게 이제까지 술 잘 먹어놓고 임마 뭘 금주를 금주.
아, 먹어.
씨.
한잔 먹어.
뭐, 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야, 황대리, 한잔해.
아, 뭐야?
아닙니다.
아, 안 먹었어?
아, 속이 요 약을 먹고 있어가지고
야, 속 아픈 건, 속 아픈 건 복분자로 달래야 되는 거야.
야, 아니 이거, 아니 얘도 야, 아유, 자, 잠깐만.
뭐, 야,
술 먹고 죽는다 해가지고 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황대리, 어디가 안 좋냐?
예, 예. 저 간이 다 됐습니다.
너 밀양 주당이나 쏘면 다 빨리 빨리.
아이 그러지 마라. 한 잔만 먹어. 괜찮아, 한 잔만.
그래, 앉아.
자, 야, 차장이 줄 때 먹어야 차장이.
아, 예. 제가요, 진짜요, 회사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제 죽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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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안 죽어. 인생 뭐 있어, 술이야.
야,
아, 아이,
어, 들어.
그래.
복분자로 안 들어.
예, 그거 저, 예,
야, 먹어. 한 잔, 한 잔만, 한 잔만 먹었다. 한 잔만 먹어라. 한 잔만. 자, 물레, 물레방아, 물레방아.
저, 부장님, 아니, 그,
너부터 쫙 해서 마지막에 먹는 거. 원샷, 원샷, 물레방아, 물레방아.
아니, 금배지 한번 시켜주시면 안 됩니까?
물레방아. 아, 쫙. 건배지. 아, 건배지.
예, 예, 예.
아, 한다고? 오케이, 건배지. 아, 한다고? 오케이, 건배지.
저, 사랑하는 저희, 저, 부장님하고 이렇게 계시는데, 또 제가 이 몸이 진짜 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양해를 좀 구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금주를 하기로 결심했거든요.
누가?
제가 예.
금주를 안 해, 임마.
야, 미치겠네.
아, 예.
너 잠깐만.
이 갑자기 이, 안 하던 짓 하고 있네, 이씨.
야, 금주 안 돼.
아, 예.
오빠야?
예.
뭐, 뭐.
아, 먹어.
가만 황실없지 않게.
아, 그, 아, 예, 예. 그러면서 그, 해가지고 집중을 시켜가지고 저 단주를 한다 그 말을 하려고 했는데 그런 분위기가 <laughs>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아까 그 오전에 오은영 박사님이 인터뷰했을 때.
근데 이 거절을 분명하게 하셔야 돼요.
안 먹어보다 더 강력하게 나한테 권하지 마십시오. 이거를 자리에 앉자마자 얘기하셔야 돼요.
강력하게 마, 말을 하는 그, 그게 나는 무슨 힘든지 알고 강력하게 말하려 했는데 이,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게 입에서 나오지를 않으셨나요?
아니, 그 주위 분들이 집중을 안 해주더라고요, 그냥.
어라는.
물로 그래 한 잔 먹겠습니다, 그냥.
아, 그래? 야, 물 받고 딱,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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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임마, 야.
조금, 조금, 불
그래야 간이 맞는 기라, 임마.
아주 조금만.
제 몸이 진짜 오래 봐야 되지 않습니까?
아이라노, 진짜.
어,
그래서 윤성이가 일찍 나올 줄 알고 있었어요. 뭐 기분이 진짜 상당히 좋았었, 좋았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늦었어?
야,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한 다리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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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야, 한 다리. 야, 건배자라, 한 다리 왔으니까.
야, 건배사 다시 한번 해야 되겠네. 자, 건배, 술 한잔 따라줘.
깜짝 놀랐거든요, 저도. 근데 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예.
자, 건배, 건배 한번 해.
자, 한 다리 자, 그럼.
고생이 많았어.
건강을 위하여.
어, 건강 위하여, 건배, 건배. 자, 쫙 먹어. 자, 먹어. 자, 쭉 먹어. 한 잔 줘.
근데 제가 지금 간이 안 좋아가지고, 간이 안 좋아가지고, 간이 너무, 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간이 안 좋은 한 다리 간이 부었네. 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일단 한 잔씩 따라드리고.
간이 안 좋은 이 간이 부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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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한 다리 네가 먹어야 내가 먹는겨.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먹으면 먹는 거다, 이?
아유, 한 잔 드리겠습니다.
내가 한 잔 줄 테니까.
자, 우리 부장님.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쭉쭉쭉쭉쭉 술이 들어간다. 쭉.
아유, 아유, 정말 제가
아,
빨리.
진짜 못 먹습니다.
어, 전화했어?
이,
야, 전화했어?
전화했어, 일로 와.
이게 아, 한번 마실 뻔했네. <laughs> 아유, 억지로 권하니까는 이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담 받으면서 오은영 박사님하고도 말했듯이 이제 권하는 거 뭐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뿌리칠 수 있어야 되고, 일단은 그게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제가 먼저 이제 거부를 어떻게 의사를 밝히느냐, 이제 예, 일단 그런 것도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피하는 법. 예. 이게 지금 병원 예약을 해놔가지고
취소하면 돼. 예약한 거 취소하면 되는 거지.
야, 지금 우리가 각각 다 네 병씩 먹고 있어.
취소. 영은 예약은 취소하면 돼. 예약한 거 취소하면 취소하면 돼.
야,
야, 지금 우리가 각각 다 네 병씩 먹고 있어.
부장님. 뭔가는 있을 것 같은데 찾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예.
부부면, 부부면 내.
예, 예, 맞습니다.
어, 고마워.
어, 청양고추하고 엄청 해.
진짜, 어.
내 거기서 부침개하고 술 많이 먹었다.
야, 그때 진짜, 잠깐만.
딱 그 차장님이 넥타이 이원을 보고 이거 무조건 숫자다. 이제 숫자를 맞추는 데가 있겠구나 이제 생각했는데 소품이 작, 작은데 자물쇠가 있는 걸 봤는데 처음에 그건 그냥 소품인 줄 알았는데 아, 저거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줘요.
팔하고 이가 들어가.
와! 뭐였어요?
자, 우리 저기. 자, 이제 좀, 자, 저, 그거, 저 들어올 거야. 왜 문대리가 안 오냐? 얘 다 왔는데.
서울에는 그 뭐 비밀 탈 비밀의 방 뭐 탈출방 이런 게 있다더라고요. 이제 돈 주고 할 수 있는. 근데 저희 동네는 뭐 그런 게 있고 뭐 산과 산하고 하수구이니까 뭐 해보지 못했죠 경험을. 예.
문대리가,
아, 어서 와, 무슨.
문대리가 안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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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유, 아니야.
어, 문대리 그래, 문대리 왔다.
문대리.
문대리, 문대리.
어, 갑자기 막 문대리 문대리 하면서 제 이름을 부르더니 어떤 미션을 해야 되는지 몰라서 조금 상황 분위기에 휩쓸렸던 것 같아요. 막 와 이러면서 막 술 먹어라 마라 막 이런 이런 거에 막 휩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재밌었어요, 되게.
아, 와, 앉아, 다 왔어, 다 왔어.
야, 우리 문대리도 왔어.
다 모였어, 앉아, 앉아. 야, 부장님 다 모였습니다, 이제.
어, 문대리로 그, 그, 저기, 삼자성어.
야, 문대리 짱으로 사자 성원 해주세요. 문대리 짱으로 사자. 네, 사자 성원 해주세요. 문대리 짱으로. 문!
문대라, 술로!
아!
좋다.
대리운전이 있다.
아, 리!
리상적으로 생각해.
마지막에, 마지막에 짱!
어?
짱! 짱은 먹어야지.
어, 아, 문대리 사.
짱, 짱, 짜라장, 짱, 짱. 짱, 짜라장, 짱, 짱. 앉아, 앉아, 앉아.
아야야야야, 저, 저, 저기, 저 생일인데 뭐라.
아, 아, 생일 축하.
한 번, 좀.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에, 나, 나는 우리, 우리,
아, 미래 문화,
우리, 어, 사자 생일.
아, 미래 문화 상담.
아, 어떻게 뭐, 네 번째 생일?
환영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약간 아까부터 이상했거든요. 넥타이 숫자 이가 적혀 있다는 게. 케이크에 이십팔 꽃이 있는 것도 봤고, 아 이거 무슨 맞추는 거구나. 아까 봤던 그 자물쇠가 혹시 그건가 이래 생각해가 풀러갔죠. 예. 병, 병따구멍 좀 주고 올게. 아까
자, 문대리.
제가 봤던 숫자들 머릿속에 이어놨고 있는 상태였고 환자가 계속 그냥 생각나는 번호 계속 맞췄습니다. 이부터 했다가 막 아는 숫자 먼저 엮고 막
우리, 우리 이거 다 먹은 거야, 지금. 우리 이거 참 네 개만 남겨놓고 다 먹었으니까 메뉴 시켜, 메뉴.
그,
뭐 먹을래?
뭐, 뭐, 몰라.
몇 번 곤약을 좀 먹었습니다. 예.
야, 황대리! 일로 와, 일로 와. 황대리!
아, 홍석대리.
일로 와, 일로 와.
자, 우리, 자, 우리 건배사 우리.
에, 우리 문화상사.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상 최고의 매출을 올리는 그런 큰 사고 한번 쳐보자고.
아, 여기, 여기. 위하여? 사고!
저 이천이십사 년 문화상사의 사십오 조 달성을 위해 사고를 치자. 사!
사고! 사고!
회사 이름이 사 뭐뭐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자꾸 사, 사 이러면서 짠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뭐 메뉴판에 뭔가를 뭘 시키재요.
사장님, 저 하이볼 먹고 싶어요.
구천 원짜리 하이볼?
네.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우리, 우리 부장님, 부장님, 야, 문대리, 황대리, 뭐야, 프렌치 프라이 어때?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야, 요, 우리 오늘 그냥 구천 원짜리 안주로 가시죠. 아, 자, 우리 가족의 나초 세트를 먹었.
그러다가 갑자기 뭐 대리비를 주시게 돼요. 이만 원씩 이렇게 너네한테 주겠다.
아, 용돈을. 아,
오. 대리비야, 대리비.
오늘 그냥, 자, 이만 원씩 줄 거야. 어, 이만 원씩이야.
예.
몇, 얼마?
이만 원씩.
아, 이만 원씩. 자, 뭐야? 안 마실 거야?
너 안 마실라?
어,
아니, 안 마실 거면 이거, 이거 버리든가. 버려.
버리려면 다시 버려야 돼.
자,
아니, 너무 외로워 보여.
그래. 아, 이제. 야, 너네 빨리 잔이라도 비우든가.
이제 일단 첫 번째는 무조건 사라고는 예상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구천 원, 뭐 구천 원짜리 뭐 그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뭐 대리비로 이만 원, 이만 원에서 이, 그러니까 사, 구, 이, 그리고 저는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 딱.
어, 우리 정말 잘했죠. 아량이 그냥 뭐. 예. 우리 아량 먹든가 버리든가 빨리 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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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이 차 예약했어.
예, 예, 예. 사, 구, 이, 사, 구, 이, 사, 구, 팔, 이?
자, 근데 구천 원짜리 하이볼 언제 나오죠?
아, 구천 원짜리. 우리 늘 올 때는 구천 원짜리 안주를 시켜 먹고.
그러지.
그다음에 용돈은 무조건 이만 원. 이만 원이고. 그다음에 완벽하네요. 완벽해.
사, 구, 구가 들어갔거든. 안 돼. 사, 구. 조합이 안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하다가 사, 구, 뭐, 사, 구, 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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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빨리 주세요, 하이볼.
잠깐 나갔다 올게요.
아니야, 뭘 그렇게 헤매?
뭘 그렇게 헤매고 있어.
그냥 온갖 그 생각밖에 없어서 빨리 찾아야겠다, 찾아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했어.
자, 그러면 잠깐만 우리 한번 종합적으로 우리 부장님 사고 치지 말고.
여덟 시. 좋아요. 지금 시계가 여덟 시에 멈춰 있어요. 뭔가 힌트가 있잖아요.
사구이팔이요 지금. 어?
자, 요거 한 번만 더.
어? 사구, 어? 사구이팔.
뭐였어요?
자, 우리 저기 뭐 하면 안 되죠?
해병대.
아이고, 어, 형 일단 해봅시다. 그냥 딱 해도 탁 풀리더라고요.
환각 드는 거 엄청 심하고.
지쳐 쓰러질 때까지.
피를 토하기 시작하면 계속 토하니까.
이게 간암이나 간경화로 갈 수 있다고.
허리띠 건 다음에 저 목 매달았거든요.
I just wanna find where to go and how to make it
한 해 술로 죽는 사람의 숫자라고 하더라고요. 사구이팔 안에 들어가면 안 되겠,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이래 생각을 했죠. 금주하고. 예.
그게 내일이었을 수도 있겠구나 싶죠. 진짜로 단주할 자신, 다, 자신이 있고 노력할 겁니다.
저희 잠시
어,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야, 내 사고차.
어디가?
이 층, 이 층.
왜 이렇게 뛰어요?
이 방은 진실의 방입니다. 모든 질문에 솔직하게 진실되게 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코올 중독이라고 판단하는 데 동의하십니까?
단 한 모금의 술이라도 마신 사실이 있습니까?
예. 없습니다.
우리 황홍석 씨가 한윤성 씨의 문아량 씨의 금주 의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네.